당신의 세포 하나하나에게 전하는 사랑의 메시지. 여러분, 혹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드시나요? 많은 분들이 커피나 차부터 찾으시는데요. 사실 우리 몸은 밤새 7에서 8시간 동안 한 방울의 물도 받지 못한 상태입니다. 마치 비 한 방울 내리지 않은 논바닥처럼 우리 세포들도 바짝 말라있는 거죠. 특히 50대 이후에는 몸의 수분 감지 능력이 떨어져서 목마르다는 신호 자체를 잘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더욱 의식적으로 물을 마셔야 하는데요. 오늘은 노화 속도를 늦추는 아침 물 마시는 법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양입니다. 아침 공복에는 200에서 300ml, 대략 종이컵 한 잔에서 한 잔 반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은 양을 급하게 마시면 오히려 위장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천천히 나눠 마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어떻게 마셔야 할까요? 첫째, 미지근한 물을 마십니다. 찬물은 위장을 자극해서 혈관을 수축시키고 소화 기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체온과 비슷한 20도에서 30도 정도의 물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둘째, 일어나서 30분 이내에 마십니다. 우리 몸은 잠에서 깨어나면서 배출 모드로 전환되는데 이때 물을 마시면 밤사이 쌓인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배출할 수 있습니다. 셋째, 한 모금 한 모금 천천히 음미하며 마십니다. 급하게 들이키지 마시고 입안에서 살짝 머금었다가 삼키는 느낌으로 마시면 몸이 수분을 더 잘 흡수합니다. 그럼 이렇게 마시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첫째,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밤사이 농축된 피가 묽어지면서 혈전 위험이 줄어들고 뇌와 심장으로 가는 혈류가 원활해집니다. 둘째, 노폐물 배출이 활발해집니다. 밤사이 쌓인 독소와 노폐물이 물과 함께 배출되면서 몸이 가벼워집니다. 셋째, 장 건강이 개선됩니다. 아침 물은 장의 연동운동을 자극해서 변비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넷째, 피부가 촉촉해집니다. 우리 피부도 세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충분한 수분 공급은 피부 탄력과 직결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신진대사가 활발해집니다. 물 한 잔이 우리 몸의 모든 세포를 깨우고 하루를 시작할 준비를 시켜주는 거죠. 기억하세요. 아침 물 한 잔은 그저 물이 아닙니다. 당신의 세포 하나 하나에게 전하는 사랑의 메시지입니다. 내일 아침부터 눈 뜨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몸이 분명 고맙다고 말할 겁니다. 오늘의 건강 플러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왠지 갈증이 난다 싶으시면 구독 구독, 물 한 잔이 땡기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건강 플러스는 계속됩니다.